우리에게 도시란 무엇일까요? 도시개발은 왜 필요할까요? 도시개발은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물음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시민이 행복한 성남을 만들기 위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앞장서 나아가겠습니다. Step up, 도시의 품격을 높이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서울의 관문인 남한산성을 배경으로 정부의 도시정책으로 개발되기 시작한 계획도시 성남은 지리적으로는 경기도 중앙에 위치한 수도권의 중심이자 교통의 허브이며 서울에 접하고 있는 등 주요 도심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도시개발의 선두 성남은 현재 100만 명의 첨단 도시로 성장하였으며 국가 첨단 산업을 이끌고 있는 글로벌 중심 도시로 국내외 유수의 기업들이 입주해 있으며 대한민국 미래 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 성장의 시간 속에 성남도시개발공사도 함께 성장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성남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며 쾌적한 환경을 위해 성남시 공공시설물들을 관리 운영하고 있는 성남시민의 지방공기업입니다. 시민이 신뢰하는 1등 공기업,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공기업, 오늘의 성남도시개발공사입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생각보다 시민의 생활 속에 가까이 있습니다. 시민들의 건강 증진과 여가 선용을 위한 다양한 스포츠 시설은 공사의 손길이 닿는 곳입니다. 또한 공사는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을 웰빙 공간으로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과 가까운 곳에 문화시설을 갖추고 수준 높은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운영 사업으로 성남 시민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하고 독서에 대한 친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 부족 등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자 합리적으로 운영 방법을 개선하고 편안한 주차 환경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지하차도와 터널을 안전하게 관리 운영하며 성남시 버스 정류장을 쾌적하고 편리하게 유지 관리하는 곳, 24시간 원활한 교통소통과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곳, 바로 성남도시개발공사입니다. 성남 지역 상권의 역사를 상징하는 성남중앙지하도 상가 역시 공사에서 관리 운영하고 있으며 미혼 여성 근로자의 경제활동과 자립 기반을 위해 여성 임대 아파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세계 명품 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투명하고 합리적인 열린 경영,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경영으로 1등 공기업이 되기 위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우리에게 도시란 삶의 질을 높이고 시민 모두의 행복을 높이고 내일의 가치를 높이는 곳. 시민이 신뢰하는 1등 공기업. Step up. 도시의 품격을 높이다. 시민의 행복을 추구하는 성남도시개발공사.